오른쪽 그림은 두 일차 방정식의 그래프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두 일차 방정식을 한 쌍으로 하는 연립방정식을 구하시오. 자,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두 개 구하면 되겠죠. 자, 이 두 점을 알고 있으므로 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기울기는 x가 사 증가할 때 y는 육 증가죠. 따라서 y는 사분의 육 x 플러스 b 형태. 약분하면 이분의 삼 x 플러스 b가 되고요. 자, 우리 환점좌표 마이너스 일, 영을 지금 대입하면 영은 이분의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되고 b는 이항하게 되니까 이분의 삼. 자, 완성됐죠? Y는 이분의 삼 x 플러스 이분의 삼입니다. 모든 항에 이를 곱하면 이와이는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요. 자, 이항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 꼴이 됩니다. 자, 하나 더 구해야겠죠? 요 두 점으로 하는 일차 방정식. 아, 이 점이네요. 여기 아니고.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X가 육 증가할 때 y는 이 증가합니다. 약분하면 삼분의 일이네요. Y는 삼분의 일 x. 이때 y절편이 마이너스 이고. 자, 삼을 곱하면 삼, y는 x 마이너스 육. 이항하면 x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입니다. 자, 따라서 연립방정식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과 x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육은 영. 이게 일 번이죠. 자, 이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됩니다. X를 같게 하기 위해서 아래식을 곱하기 삼을 합시다. 자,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삼은 구, y 마이너스 육, 삼, 십팔 빼면 칠 와이 플러스 이십일은 영, y는 마이너스 삼입니다. 자, 이걸 여기에 대입해 봅시다. 자, 그러면 x, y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플러스 구, 마이너스 육은 영, x는 삼이 이항되니까 마이너스 삼. 따라서 우리 교점 좌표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됩니다.